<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디테일 시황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오늘 국장, 어, 오늘도 역시나 뭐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네, 코스피는 전체 오십이 점 육 퍼센트, 코스닥은 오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죠. 어, 어, 코스닥 어제 잠깐 <clears throat> 증시가 어제, 어제 오늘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장중에는 이제 반등 나오는 흐름이 좀 있었어요. 코스닥의 경우에는. 아, 하지만 여전히, 어, 분봉 흐름상으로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오늘 그 오전에 코스닥 지수가 반등이 나왔었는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예, 오전에, 어, 여기 반등이 나왔어요. 코스닥이, 코스피도 올라갔고. 그러니까 제가 오전 열한 시경에 어, 심플 브리핑을 올려드리면서 지금 사면 안 된다. 어, 아직은 기다려야 된다. 아직 관망이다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역시나 쫙 밀리면서 끝이 났죠. 이때 샀으면 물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때가 있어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제가 괜히 시장의 방향성을 잘 잡는 게 아닙니다. 다 타이밍이 있고요. 타이밍을 본 방법이 있고, 그죠? 어, 그래서 제가 적절한 타이밍에, 음, 지금은 사도 된다, 혹은 지금 팔아야 된다 말씀드리니까, 어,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은 어, 제가 그냥 하라는 대로 하나부터 열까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음, 높은 확률로, 어, 시장의 저점과 고점을 맞출 수가 있다. 예, 제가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최저점이 얼마까지 갑니다. 최고점이 얼마까지 갑니다. 이것까지 백 퍼센트 못 맞춰요. 하지만, 어, 확률은 높죠. 지난번에도 코스닥 올라갔을 때 고점일 수 있다, 빠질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그죠? 예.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 오월 이때도 바닥이다, 이때도 바닥이다, 사라. 어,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최저점이 얼마까지인지는 맞추지 못해도 어떤 수급이라든지 추세라든지 뭐 여러가지 흐름 등을 보면서 아, 이제 사도 된다, 어, 이런 걸 말씀드리니까, 예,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수엔 장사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지수가 빠지면은 하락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죠? 예, 지수 무시하지 마세요. 상승장에서 운 좋게 막 수익 나셨던 초보 투자자분들이, 어, 지수 무시하고 막, 어, 매매를 하는데 그러다가 결국 다 까먹습니다. 어. 자, 어, 원달러 환율은 계속 계단식 상승 view를 유지하고 있고요. 이때까지 다 맞췄죠. 맞췄는데 최근에 다시 탄력이 좀 둔화가 되고 있거든요. 음, 탄력이 살짝. 그러니까 전고점 때 제가 여기 왔을 때 단기 고점 말씀드렸잖아요. 네, 볼벤 상단이면서 전고점 부근, 어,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지지 여부가 중요하겠네요. 음, 주봉은 여전히 뭐 추세가 상방으로 지금 붙어져 있죠. 네, 주봉 추세가 아주 강해요, 지금. 어, 아주 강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고점, 이게 정추세선인데 예전엔 여기서 바로 빠졌어요. 그죠? 빠졌는데 지금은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빠졌다가 또 다시 올라오고, 그죠? 예전에는 훅 빠졌다면 지금은 좀 버티는 느낌이죠. 음, 이런 경우에는, 어, 다시 한번 반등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다.
자, 수급. 어, 오늘 코스피 안 좋았죠. 네, 코스피는 하루 종일 매도가 나왔습니다. 안 좋은 수급이에요. 네, 하루 종일 매도가 나왔고, 어, 개, 기관이라든지 뭐 개인이라든지 그런 애들만 샀습니다, 오늘. 음. 외국인들도 하루 종일 팔다가 막판에 조금 샀는데, 요건 이제 종가 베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종가 베팅이 아니라 그 뭐니, 그 블락딜, 예, 장마감 블락딜, 예, 장마감 대량 거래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장중에 장중 시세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 맨 마지막에 이백억 들어온 거, 그죠? 요거는 무시해주자. 그래서 오늘, 어, 코스닥의 수급은 오백칠십삼억 정도로 보시면 맞다. 음. 여기 나온 표들은, 여기 나온 숫자들은 이제 장마감 블락딜 같은 건 제가 다 제외한 겁니다. 아, 정말 찐 수급이에요, 찐 수급. 예. 최근에 코스닥은 기타 서비스 쪽으로 계속 들어오죠. 오늘 우리 그 브이아이피 형님들 수익 났었던 알테오젠, 그죠? 그것도 기타, 기타 서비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예. 거기에 들어가 있고. 아무튼 뭐 최근에는 기타 서비스 쪽이 좀 강했고, 코스피 쪽에서는 뭐 그다음 운수장비, 그죠? 예, 아니면 서비스업, 약간 이제 어, 특별하게 뭐 크게 경기 안 타는 그런 애들, 그런 거 약간 경기 방어주 성격을 띈 애들, 그런 애들 좀 괜찮았었던 것 같고, 의약품 최근에 제, 그러니까 코스닥도 제약바이오가 괜찮았고 코스피도 제약바이오가 좀 괜찮습니다. 예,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미약품 이런 애들, 그죠? 흐름 좋잖아요. 셀트리온도 그렇고. 자, 코스닥 수급 분석인데요. 제가 여전히 부정적이다. 예, 여전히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매수세는 늘었습니다만은 프로그램 쪽에서 매도세도 같이 늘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둘 비교해보면은 매도세가 더 아주 강하게 늘고 있잖아요. 그죠? 어, 아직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급은 여전히 부정적이다. 음, 좀 더 확인해야 되고요. 어, 매도세 감소가 연속적으로 확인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매도세가 줄어드는 게 오늘 살짝 줄어들긴 했는데, 어, 이게 좀 더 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면서 매도세가 줄어들고 또 매도수세가 다시 한 번 더 이걸 돌파해주는, 어, 어제의 매도세 있죠? 이걸 돌파해주는 그런 매수세가 들어오면은 그때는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코스피는 아직까지 수급이 좀 애매하죠. 수렴입니다. 매수도 줄어들고 매도도 줄어들고, 그래서 아직은 수급이 애매한데, 중요한 건 수렴 구간에서 주가가 빠지고 있으니까 안 좋은 거죠. 이것도. 예, 얘도 마찬가지로 보수적이다. 예, 좀 더 뚜렷한 수급이 나오면은 어, 그때 보자 이 말입니다. 자, 코스피는 현재 기술적으로 봤을 적에 안 좋아요. 왜냐면은 제가 어제도 안 좋다고 했었었죠. 그죠? 어제도 안 좋다고 했었었는데 오늘도 역시나. 그러니까 오늘 왜 안 좋냐? 오늘은 일단은 육십 일선 갈색 육십 일 이평선을 이탈을 했고요. 장중에 반등이 나왔는데 어디서 저항받았어요? 맥점에서. 그러니까 기존의 맥점은 지지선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지지선을 이탈하면은 지지선은 뭐가 된다? 저항선이 된다. 맞죠? 오늘 아침에 코스피 빠졌을 때 우리 유로방은 인버스, 어, 코덱, 곱버스라고 하죠? 두 배짜리. 예, 곱버스 두 배짜리 오늘 수익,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비중을 좀 실어서 모아놨던 거죠. 예, 지수 빠질 수 있다 라고 해서 우리는 어떻게 했다? 어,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주식 비중 막 줄였어요. 손절도 하고 수익 실현도 하면서 주식 비중 막 줄였어요. 손절도 익절도 하면서 줄인 다음에 인버스 샀죠. 그죠? 예. 그랬더니 만약에 우리가 아무런 대응, 제가 지수 흐름을 볼 줄 몰랐다면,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다면 수익 다 토해내고, 그죠? 손실은 손실대로 커졌겠죠. 예. 지수 방향성이 읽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가 코스피 이때부터 경고했었죠. 과열이다, 빠질 수 있다. 음, 버티는 건 좋지만은 조심해야 된다. 예, 역시나 똑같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패턴이 여기랑 너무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추세선 상단 여기도 보세요. 여기 고점, 고점, 고점이잖아요. 음, 차트를 볼 줄 몰랐다라면 이런 고점을 잡을 수 있었을까? 어? 그죠? 추세선의 중요성. 네, 이런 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자, 여기가 A고 여기에 B라고 했을 때에 A와 B에서의 보여졌던 패턴이 너무 똑같았어요. 음, 추세 상단을 건드리고 또 볼린저 밴드 상단도 건드리면서 옆으로 살짝 가다가 급락하는 모양새. 똑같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맞죠, 여러분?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또 이제 여기가 저항선이었으면은 여기 또 추세선이잖아요. 맞죠? 근데 지금 추세선을 깬 거예요. 어, 깨버렸어요. 맞죠? 예. 근데 저는 이번 깨진 거는 좀 더 빠질 수 있다고 본다. 이 말입니다. 왜? 주봉상 봤을 때 이십 주선. 이십 주선까지. 예, 지금 대략 보니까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나와 있어요. 어, 좀 최소 지금 이십 주선 부분까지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부분까지는 밀리지 않겠나. 깨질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르겠습니다. 저도. 깨지면은 안 좋은 거고, 안 깨지고 지지받은 거 다행인 건데, 아무튼 저는 최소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부분까지는 빠질 수 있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참고하시고. 네. 자, 코스닥 기술적 분석인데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말씀드렸던, 음, 이때부터 제가 위험하다 말씀드렸던, 결국 이때부터 완전 박살났죠. 네. 시황, 제 시황 영상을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음, 여기도 물론 지지라인 됩니다. 코스닥이. 여기 저점, 저점, 저점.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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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딱 맞아 떨어지는 가격대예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꽤 괜찮은 자리다 보니까 코스닥이 추가 하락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죠? 기술적으로 꽤 괜찮은 자리예요, 여기가. 그래서 바로 빠지진 않았는데, 제 생각에는 어, 이 정도, 이 정도 되면은 뭐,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급이 안 좋다고 했잖아요. 수급이 아직까지는. 예. 차트상으로는 바닥권 느낌이 나긴 하는데 아직은 좀 더 봐야 된다. 아직까지는 바닥이라고 확신할 수 없다. 음. 그러니까 바닥의 여부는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를 판단하면서, 그죠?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적에 제가 이것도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거죠. 추세선이 두 개가 있어요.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이번에는 지금 일 번은 찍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일 번 이탈을 찍은 상태고, 많이 빠지면 이 번까지도 가질 수 있다. 더 떨어질 수 있다. 참고하자고요. 네.
자, 구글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빅테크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됐는데, 어, 구글은 컨센서스는 상회했어요. 매출이나 순이익이. 하지만 메인 사업인 유튜브 매출이 좀 저조했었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다음 분기 항상 어, 미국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그 메인 기업들이죠. 빅테크 같은 애들, 엠세븐 그런 애들은 대부분은 컨센서스를 상회합니다. 테슬라 빼고. 네, 대부분의 빅테크들은 컨센서스보다 좋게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컨센서스보다 좋게 나왔다고 해서 호재가 아니에요. 네, 정말 서프라이즈, 나, 서프라이즈로 나오게 되면 호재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다음 분기 guidance예요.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했으니까 삼 분기에 대한 guidance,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어, 씨이오라든지 뭐 씨에프오로 나오, 나오면서 뭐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우리는 지금 어떤 이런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뭐, 어, 다음에 어떻게 될 것 같고 지금 시장은 어떻게 되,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있다 이런 걸 설명하셨습니까? 거기서 힌트를 찾아야 돼요. 근데 제가 어제 설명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지금 구글도 그랬고 일부 종목들이 이번 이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 상회 확률이 높아도 삼 분기 guidance는 이 분기 실적 대비 조금 약하다, 숫자가. 그러니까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실적은, 그러니까 일 분기 숫자 대비 이 분기는 조금 올라가요. 매출도 그렇고 순이익도 그렇고. 근데 이 분기에서 삼 분기를 비교해 보게 되면은 많은 기업들의 숫자가 약하다고. 네. 그러니까 이, 이 분기까지 나왔던 성장이 삼 분기까지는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일 분기 대비 이 분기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성장을 했다. 음? 컨센서스 상회하면서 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얘가 삼 분기 때는 컨센서스보다 높게 나왔는데 삼 퍼센트 성장밖에 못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 악재가 될 수 있어요. 왜? 야, 이번 이 분기 때는 전분기 대비 십 퍼센트나 성장을 했는데 이번엔 삼 퍼센트밖에 성장 못하네? 그러면은 이건 오히려 또 악재로 작용될 수 있다. 근데 개미들은 이걸 모르지. 개미들은 야 뭐야, 컨센서스보다 좋게 나왔잖아. 전분기 대비는 어쨌든 올라갔잖아. 어? 근데 왜, 왜 빠지는 거야? 이해를 못한다고, 이런 원리를. 주식시장에 이런 메커니즘이 있어요. 네. 그 예전에 삼성전자가, 삼성전자의 실적이 대박 났을 때가 있었어요. 그 무거운 기업이 얘가 영업이익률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갔을 때가 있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삼전 지금 실적표인데, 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어. 자, 삼성전자 연간 차트인데 이천십칠 년도 보이시나요? 그때 전 세계적으로 골디락스였었을 때. 아. 이때 영업이익률이 여러분들, 자, 영업이익 증가율이 갑자기 쫙 올라가죠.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죠. 그죠? 영업이익률이, 자, 보십시오. 이천십칠 년도에 영업이익률이 얼마 나왔냐면 그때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 전까지는 보통 이제 십 퍼센트대 머물던 삼성전자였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어, 잘 나오면 한 십오 퍼센트 나오던 그런 애들이 십칠 년도에 업황이 좋아지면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자, 그리고 자, 다음에 십팔 년도에 영업이익률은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어요.
근데 주가가 어떻게 돼? 빠지지. 봐봐요. 이십사 년, 이천십칠 년도, 십육 년도, 십칠 년도에 주가가 쫙 올라갑니다. 기대감으로. 근데 십팔 년도에 빠졌어. 왜? 실적은 좋아졌거든요, 분명히. 올라갔잖아요. 영업이익도 십칠 년보다 많이 벌었고 매출도 올라갔어요. 그죠? 분명히 장사 잘했거든. 근데 왜 빠졌을까? 이유는 뭐야? 딱 하나예요. 더 이상 이천십칠 년도와 같은 서프라이즈는 당분간은 없을 거다라는, 음? 당분간은 쉽지 않, 않을 거다라는 그런 어떤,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이런 서프라이즈가 어떻게 이 년 연속 나오겠냐고. 그러니까 빠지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근데 개미들은, 초보들은 몰라, 이런 거를. 어, 그냥 실적이 전분기 대비 올라가거나 전년 동기 대비만 잘 나오면 무조건 잘 나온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 결국 구글도 테슬라도 실시간에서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죠? 어. 그리고 어제 설명드렸던 내용들이죠. 네, 어제 설명드렸던 건 시간 관계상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날 어, 피씨이 발표된다고 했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쵸? 네. 현재 이대로 컨센서스대로 나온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전년 동기 대비보다는 엠오엠이 중요합니다. 전월 대비가. 근데 전월 대비가 지금 둘 다 올라가고 있어요. 코로나 초, 그러니까 이제, 어, 물가, 에, 뭐야, 금리를 본격적으로 올리던 이천이십이 년도 초기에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엠오엠보다는 와이오와이를 많이 봤어요. 왜냐면 이제 워낙 물가가 급증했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년, 이 상승세가 얼마나 둔화되는지를 봤었어야 되기 때문에 전년 동기랑 비교 많이 했다고 와이오와이를 많이 봤어. 근데 지금은 이제 벌써 이 년 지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는 뭘 본다? 어느 정도 이거는 꺾였기 때문에 이제는 뭘 본다? 엠오엠을 봅니다. 전월 대비를 많이 봐요. 그죠? 전월 대비 지금 영 점 이, 영 점 일이 나오죠? 어, 이대로 나오면은 이거는 악재가 될 수 있다. 참고하시고. 음. 자, 이거 패스. 아, 그리고 아까 그 테슬라 부연 설명. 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로보택시 연기라는 것도 있었고, 이건 사실 지난번에 나왔던 거예요. 대선 관련 불확실성. 왜냐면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했는데 최근에 해리스 부통령 지지율이, 물론 아직 공식적으로 된 건 아니에요. 해리스가 공식적으로 아직 대선 후보 등장은 아닌데 지지율 같은 거 여기저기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설문조사 업체들 통해서. 근데 해리스가 지금 급등하고 있죠, 지지율이. 그쵸, 여러분? 네, 그러다 보니까 대선 관련 불확실성으로, 어, 테슬라에게 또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 음. 자, 이제 이슈 보겠습니다. 이슈. 아, 국채금리는 뭐 지금 특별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국채금리는 어디 갔냐? 네, 국채금리는 이제 이십 선 저항보 빠지고 있는데 지금 크게 중요치가 않아요. 네, 의미 없고.
컨센서스는 여전히, 어, 구월달 금리 인하 컨센서스는 구십 퍼센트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오늘, 오늘이죠? 어, 제조업 서비스업 피엠아이, 어, 지표. 요것도 이제 열 시 때인가요? 열 시 십오 분인가 나오는데, 어, 미국의, 미국은 제조업보다 서비스업 비중이 훨씬 높다고 했죠. 훨씬 큽니다. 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서비스업이에요. 그래서 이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잘 나오면은, 어, 업황이 좋다라는 건데, 그죠? 자, 보시면은 오늘 이십이 시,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음, 칠월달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가 피엠아이 지수예요. 어, 컨센서스는 뭐 비슷비슷합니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경기가 좋은, 좋으냐 안 좋으냐인데, 사실 그래프 보게 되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저는 별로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은 지표들이고요. 피씨가 제일 중요하죠. 음, 이거, 이것에 대한 설명도 제가 여러 차례 드렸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자, 구글 실적 발표했고, 이제 중요한 것은 다음 주, 그죠? 네. 그리고 퀄컴이가 근데 원래 실적 발표하기로 돼 있었는데 사라진 것 같던데, 퀄컴? 그죠, 여러분? 퀄컴이가, 어, delay가 됐나봐요. 어, 연기했어요. 퀄컴이가 원래 오늘 내일 있었었는데 퀄컴이 사라졌어. 음? 네. 사라졌어, 사라졌어, 퀄컴. 음. 퀄컴도 중요한데, 어, 이거 에이아이 관련이 있어가지고. 뭐 퀄컴이 없으면 중요한 거 별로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드디어 마이크로소프트, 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뭐 메타, 어, 중요한, 아, 메타랑 같이 하는구나, 퀄컴이. 어, 좀 연기했습니다. 애플, 아마존. 다음 주가 피크네요. 그죠? 다음 주가 대박입니다. 네. 자, 매크로 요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 여러 번 설명드렸던 거라서 시간 관계도 넘어가고요. 자, 미증시. 아, 제대로 적중했죠. 그죠? 네. 제가 숏뷰를 언제부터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 음? 어? 숏뷰를 칠월 초부터 계속 올라갔다면 이거는 비성이다, 이건 보수적이다, 빠진다, 빠진다. 결국 급락하락을 하고 있죠. 그죠? 네. 역시 미친 방향성. 네. 지수는 진짜 제가 뭐 국장 방향성이건 미장 방향성이건 꽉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해외 선물이 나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뭐 두 배짜리, 세 배짜리 혹은 일 배짜리, 네, 일 배부터 세 배까지 그런 상품도 있잖아요. 이티에프. 음? 레버리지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예전에 또 그렇게 실제로 매매하셨던 분이 계셨고, 음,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나스닥 숏을 잡아라 라고 하면은 그 에스큐큐큐를 매수하는 그런 분들 계셨었고, 어, 그러니까 그건 하기 나름이에요. 예, 어떤 분은 이제 뭐 반도체 관련 이티에프도 있잖아요. 그죠? 뭐 속쓰리라든지 에스오엑스엘, 엑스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로 하셔도 돼요. 왜냐면 나스닥의 주가 움직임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주가 움직임은 거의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하거든요. 거의 똑같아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 물론 약간의 등락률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음, 오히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바-, 변동성이 더 크죠. 그죠, 여러분들? 훨씬 더 큽니다. 예.
근데 그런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예. 아무튼 뭐 미친 시황, 그죠? 자, 지금 현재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빠졌었었는데, 아, 오늘 우리는 또 수익이 났죠. 그죠? 또 수익이 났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십사일 날 삼백구십만 원, 계좌 두 개, 하나는 또 사, 사십이만 원, 도합 지금 한 사백만 원 이상 수익이 난 거. 어. 우리 제 기분이 좋았어요. 공손한 주린이님이 일 년 동안 주식 계좌에서 이백사십오만 원 손실 났던 거를 이제 한 달, 지금 브이아이피 가입하신 지 한 달 됐거든요. 네, 한 달 동안에 제 해외 선물 리딩 들으시면서 사백칠십만 원 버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가입하신 지 한 달 됐다라는 거는 해외 선물 시작하신 지도 한 달밖에 안 됐다는 소리입니다. 즉 해외 선물 생초짜다. 아무도 모르는 초짜 회원님이신데 그냥 리딩대로 따르셔서, 어, 일 년 동안 손실 났었던 주식 손실을 커버하고도 남았다. 저 이런 그 후기가 올라올 때 너무나 뿌듯합니다. 기분이가 너무 좋아. 예, 축하드리고. 스토리맘님, 이번 달도 수익 천만 원 넘길 것 같습니다. 아우, 얼마나 좋아요. 그죠? 스토리맘님은 여행 가시잖아요. 여행. 그죠? 여행. 제가 캡처했었었는데, 음, 어디 갔냐, 여기. 스토리맘님이, 음, 여기 보세요. 해외 선물로 돈 벌어가지고 여행 가신다고. 네, 여기 봐봐요. 어, 대표님 덕에 가족 여행 해외로 갑니다. 해외 선물 수익으로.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 어렵다라는 해외 선물로. 음, 주식은 상위 오 퍼센트만 수익 난다고 하죠. 네, 해외 선물은 상위 이 퍼센트도 수익 내기 힘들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어려운 게 해외 선물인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다. 왜? 방향성을 기가 막히게 잘 보니까. 돼지갈비님도 수익 났고 보나님도 수익 나셨고 뭐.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자, 지수 어떻게 보느냐. 지금 근데 지금 벌써 선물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져가지고 오늘은 솔직히 모르겠네요. 오늘 어 글쎄 일단 볼린저 밴드 하단의 근처까지 가게 되면 볼베 하단이라는 것 자체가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바로 밑에 육십일 선 있거든. 그죠? 맞죠? 그러니까 볼벤에서 지지를 받을지 혹은 육십 선까지 갈지 저도 모르겠네. 어. 저도 뭐 단기 관점에서는, 저는 중기 관점에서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뭐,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반등시 숏뷰였었잖아요. 그죠? 네. 여기 어디니? 반등시 숏뷰. 어제 반등 나왔었잖아. 그죠? 어제 반등 나왔었고, 역시나 이십 선 딱 부딪히고서 조정을 받았, 조정을 받아서 지금도 급락을 하고 있는 건데, 음, 저는 여전히 부정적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네, 뭐 반등이 하루 나올지, 어, 안 나올지, 반등이 이틀 나올지, 그건 저도 몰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제가 숏뷰로 본다라는 거는, 숏뷰 말씀드리고서 양봉 나올 수 있죠, 당연히. 최고점 모르니까. 어. 근데 제가 숏뷰로 말씀드린 와중에도 빠졌다가 반등 이틀 나왔다가 또 빠졌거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얘가 반등이 나올지, 어? 아니면 오늘 더 빠질지 그것까지 모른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은 일단 반등이 나와도 여전히 숏뷰다. 예, 반등이 나와도 저는 숏뷰로 보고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 디테일 시황 브리핑에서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어디까지 빠진다, 저도 예측하는 바가 있죠. 어디까지 빠진다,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런 것들은 언급을 하지 않아요. 네, 해외 선물 관련해서 특히 미증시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브이아이피 방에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디테일, 이것도 디테일 브리핑이 합니다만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들은 그냥 방향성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리고, 어디까지 올라가고 뭐 어디서 어떻게 되고 이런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브이아이피 방에만 제공해드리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나스닥 여전히 숏뷰다. 어, 반등시 숏뷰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반등시 숏뷰 유지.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장 브리핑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감사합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